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지 않을. 규정이 어떻든 간에 이번 임무가 끝나면 파티를 열어야겠다. 항상 경계해. 정신을 놓고 있으면 살리기 힘드니까 말이야.
규칙을 따르기만 하면 세상을 바꿀 수 없어.
오케이.
파이팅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화이팅 하는 겁니다. 알겠죠?
예.
자, 하나, 둘, 셋.
화이팅.
화이팅.
김재가 왜 안 해?
너도 했잖아. <laughs>
난 안 해도 돼. 난,
알아.
뭔데?
난 유배 온 거야.
아나의 아나의 윈스. 이거 시그마 말고 차라리 디바 하실래요? 디바 가능하신가?
아, 저 디바를 잘
층에 뭐 있었어? 나 왜 녹았어? 아, 왜 녹았어?
어?
나 아니 아니야. 혼자 했다.
유정아, 굴러가면 걸려?
어우, 나 방벽 좀 채우자.
음.
파라원.
나 힐 밴이야.
저 이거 시, 이거 이거 시, 탱커를 바꿔야 될 듯 다른 걸로?
맥크리, 맥크리.
네.
맥크리 필. 인선 되었어.
아, 나이스 방울. 원수 던진 거, 원수 던진 거, 원수 짤. 아이고, 내가 던졌네. 이 층에 아나.
안 하겠지.
대피.
아, 저게 안 죽냐.
나 알갈이었다, 미안.
머리가 맞아서. 진짜 필이었어, 마이클이.
유정아, 너 뒤에 맥크리 있다.
왼쪽에.
나갔을 거야, 쟤.
아이고.
아, 재강이가 서열정리 못해가지고 이게 뭐야!
이 대 일인데?
아우.
아, 언젠간 피지에 가게 되겠지.
<clears throat>
음.
계속 해주고 있긴 한데 너무 아파.
저기 여기 있다.
바로 가볼까요?
난 안 오게 하면 될 것 같은데. 너 그 공 쓰고 바로 바꿔라, 윈스턴.
<laughs> 어어.
이거 제가 콜 하면 주실래요? 머리 위에 파라?
네.
저 주실래요?
날면, 아유.
파라 짤?
우리 아나?
아, 그 땡겨, 그냥.
라인 다 짤?
아이고.
맥크리였어, 이거.
맥클 잡아.
하나, 둘, 셋.
빨리 잡아야 돼, 빨리 잡아야 돼.
아니, 나 드리블 당했는데?
어이구.
아니.
케어.
나이스. 필이었어, 윈스턴.
못 밀지?
음,
못 밀어.
원숭이 원.
줄 알았는데. 까비?
겐지 도반.
빨리 봐줘야 되는데.
연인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뒤에 원숭이 개피.
너 지금 바꿔야 되잖아.
음.
아이고, 캐서디 원인데. 어, 어, 꼬였네. 나이스.
이 층 막아. 못 막아. 무서워.
윈스해도 돼.
음.
하나 조심해.
한번 해볼게. 아나 해, 해놓고.
내 위치 봐봐.
방울 없어요? 아, 죽었다 이거.
음.
음,
내가 밀게, 내가 밀게. 다 가요, 다. 아이고.
아이고.
이 점어 있거든, 애들?
아, 거기 윈스 간다, 아나야? 예원.
겐지 원.
올라가. 따라가, 따라가.
야, 키리 재웠어.
아이고야.
아나만 보면 돼. 아나 혼자라서. 아이고. 유정아, 뺄 때 나한테 와. 너 화물 가지 말고.
아.
아, 괜찮아?
걸렸어요?
우리 머리 위에 있나 본데?
수면 좀 없고.
진짜 재웠어. 아.
아이고, 뒤에. 터진다, 터진다.
겐지 반피.
키리코 아님?
재웠음.
나이스.
私がついてる。
살려줄게.
아, 캐서디 원.
힐 밴이야? 윈스턴 재웠어.
오.
아이고.
어. 아, 잘못 눌렀다.
그것보단 분발해야 할걸.
이래 윙궁 남았어요.
나노겐지 없잖아. 네.
예.
우리 아직 탱커 없어가지고. 좀만 기다려봐. 힐 밴 맞았네.
이름 빠졌고. 머리 위에 겐지랑 원숭이.
맥크리 힐 밴이야. 알려주세요.
아이고. 아, 원숭이가 너무 집요하네?
그러게. 나 너는 저쪽 재우고 있긴 한데.
아,
힐 밴이야? 방울 빠졌고. 이제 여기.
여기 뒤에 겐지?
여기 있어 아직. 날, 아.
믿고 노순보?
나 죽었어.
아이고.
아, 죽었다.
아쉽다.
아, 너무 어려운데?
점수 일 대 영. 공수 변경.
원래 이것 좀 밀기가 어려워서.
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.
공중지원 개시.
파라씨, 그 슈트의 날개 좀 다시 봐도 될까요?
지상을 더 선호하시는 줄 알았습니다만.
다른 아이디어 때문에 그래요. 위에서 세상을 내려다보면 새로운 영감이 떠오를 것 같아서요.
계속 숨어 계시는군요. 언제 돌아오실 생각이시죠?
보석이 빙글빙글.
노력하고 있단다, 파리야. 부디 나를 기다려주렴.
우리, 우리 자리 언제 오니?
알겠습니다. 몇 년을 기다렸는데 더 못 기다릴 것도 없겠죠.
우리 탱커 없음?
오, 사,
아, 지금 가는 중, 지금 가는 중.
뒤에서 막아야겠다.
일.
아, 너무 멀어. 이거 안 돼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나왔어, 나왔어.
이 방울 없어요. 여기 떨굼.
고짤.
맥크리 오른쪽이요.
캐서디 원.
윈스원.
아, 총알 뭐야, 이거.
돌았나?
수면 없음.
저 주방 하나 있어요.
어, 아.
어, 쉣.
때리 맞았다.
빠지고. 아이고. 어.
아, 힘들어.
야, 그냥 앞뒤로 난리 브루스였어. 뒤에는 윈스턴에, 앞에는 맥크리, 에코. 우리 불이 괜찮나? 아이고. 아, 나 나노 있는데 나노 포 한번 할까? 우와, 쉣.
음.
뭔 일이냐?
어우. 쉽지 않네.
안
아, 궁 쓰고 바락 가겠다, 빨리.
나노 포 한번 하자. 유정아, 우리 힐러 없다잉?
헬로 없어요.
음.
저희 일, 이 그룹 확실하게 하고 나가야 될 듯. 머리 위에 원숭이 있다. 나노 원숭이.
없어졌어. 와.
음.
꼼짝마! 움직이지 마.
까비.
까비.
아뿅. 아, 신혼출방률 구십 퍼센트인데. 굉장히 아깝구만. 하지만 우리가 팟찌죠? 어우.